안녕하세요. 상관년 나르샤 TV 11월 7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와는 다른 의미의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면서 오늘 시장이 많이 밀리는 움직임이 보여졌습니다. 주식시장이 무슨 코인 움직이듯이 하루 변동폭이 워낙 크게 또 급변하고 있는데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뭐 빈대 관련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우리 매일 체크하던 반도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K하이닉스가 앞에 요때 고점이죠. 10월의 고점 자리를 어제 돌파를 했고 오늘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인데, 자, 내일도 자리를 지켜주길 바라겠고요. 자, 삼성전자도 아랫꼬리를 달면서 7만전자 유지하는 보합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반도체 볼 때는 꼭 보시라라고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자, 계속 제가 이제 마음속의 대장이라고 했었던 이유, 자, 요때 이제 가격 체크를 해놓고 우리 요때 올 봄이었죠. 3월 달에 이 자리를 넘어서는지 보자라고 했었던 게 이제 16,000원 초반대였어요. 그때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바로 한번 슈팅이 나왔고요. 이런 또 자리 지켜주는 움직임, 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을 잘 보자라고 했었어요. 19,000원에서 29,000원, 23,000원 사이 요 자리에서의 움직임 잘 보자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요 자리를 거래가 다시 빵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뚫어냈죠. 그 이후에 강하게 상승, 그때 21선 지지하는지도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 자리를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요때 이제 3만원 구간에서 꽤 긴 기간이었지만 계속 유지하는지 잘 보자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또 요 자리에서 거래 터지면서 다시 한번 5만원까지 슈팅. 자, 그리고 이제는 지금 6만원 안착하는 움직임이 보여지는데 여기서 좀 이탈하지 않고 좀 다시 한번 방향을 위로 잡아주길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지만 우선 시총이 좀 크고요. 여기서 또 얼마나 또 강하게 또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거래량과 함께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한 13% 넘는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종가로도 앞서 고점 자리를 또 밀리지 않고 마감을 하면서 내일 좀 상승을 하는지 여부 잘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외에 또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오늘 고점에서도 강하게 상승한 종목들, 또 종가 잘 마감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역시나 하나마이크론 어제 종가로 앞서 고점 붙여놨다고 했는데 오늘 또 6% 상승을 하면서 잘 마감을 했죠. 자, DIT는 고점 자리 이미 치고 갔었고 어제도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에서 장중에 슈팅 오늘도 4% 상승을 보여주고요. 자, TFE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앞서 고점 자리에서 아랫꼬리 달면서 자리를 지켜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5.5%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자, STI 마찬가지 앞서 고점을 돌파하는 오늘 9.3% 거래도 늘면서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두산테스나 마찬가지 앞서 고점 자리 어제 종가로 아랫꼬리 달면서 딱 붙여놨죠. 오늘도 밀리지 않고 플러스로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자, 주성엔지니어링도 장중에 강한 슈팅, 어제 종가로 앞서 고점 자리 붙여놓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는데, 자, 내일도 밀리지 않고 윗꼬리를 잡으러 가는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유진테크도 앞서 고점 돌파하고 오늘 밀리지 않고 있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PSK홀딩스도 아직 앞서 고점 자리 넘지는 못했지만 우상향 잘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가 요때 이제 30,500원 가격 체크를 하면서 자, 이번 주에 밀리지 않고 자, 요 자리를 뚫어내는지 전고점 돌파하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ISC도 우선 도지로 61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HPSP는 오늘 음봉으로 밀려 내려왔어요. 자, 여기서 또 내려오면 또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우선 좀 자리를 다시 한번 38,000원 회복해 주는지 내일 유심히 보려고 합니다. 자, 제우스는 여기 306 자리에서 거래 터지면서 올라왔다. 그리고 또 121선 자리와 또 61선 이런 자리를 어제 돌파하고 오늘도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 자, 우상향 잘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 외 어제 306 돌파한 움직임 체크를 했었던 켐트로닉스 시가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오늘 11% 넘는 상승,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섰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종목도 이렇게 앞서 고점 장중에 터치하는 움직임이 보여졌었죠. 자, 내일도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방향을 위로 잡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제주반도체는 아직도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종가로 요 481선 이탈하지 않고 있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좀 거래가 늘면서 올라올지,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면 좀 비중을 줄여놓고 또 눌림자리 다시 한번 체크를 하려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빈대 돌아와서, 자, 우선 저는 이제 경남제약을 보면서 여기 306 자리 요때 한번 터치하고 밀렸었는데 오늘 장중에 이런 1,800원 올라갈 때 좀 관심 있게 보다가 좀 이제 그때 입질하고 돌파할 때 좀 움직임 보면서 또 강하게 상승, 또 종가를 다행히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또 오늘 이미 또 먼저 상승을 했었던 건 경농이었어요. 이런 306짜리 올라오고 앞서 고점 돌파하면서 오늘 장기 평선 다 뚫어내고 상한가 마감을 하고 또 풀리지 않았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그 외에 인바이오 오늘 또 강하게 올라서면서 306 돌파하는 상한가 움직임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오늘 뭐 그 상한가 그 관리 종목 빼고는 다 이제 세 종목이 오늘 또 빈대 이런 관련한 종목들이었는데 오늘 성보화학도 또 아래에서 306짜리 이런 자리를 또 강하게 돌파하면서 윗꼬리 없이 20% 상승하는 움직임, 요때도 이제 306 안착하지 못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오늘 강하게 돌파하면서 또 내려오는 481선 넘어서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진비앤지도 바닥에서 강하게 슈팅, 종가로도 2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동성제약도 오늘 경남제약 보면서 <laughs> 같이 봤었던 종목인데 오늘 거래가 나오면서 481선 요 자리를 돌파하면서 10.7% 상승하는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자, 요 종목은 요때 이제 윗꼬리 요 거래 때문에 다시 한번 306 자리 올 때 6,000원 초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7,000원 안착을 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누보도 바닥에서 또 거래 나오면서 306짜리까지 종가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조비도 강한 슈팅을 보였지만 또 역시나 306짜리 또 이런 데서 윗꼬리를 남기고 내려왔고요. 제놀루션도 장중에 강한 슈팅으로 오늘 20% 가까이 상승을 한 종목이고, 동구바이오제약도 장중에 306 돌파하는 듯 했지만 윗꼬리를 남기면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요때 이제 거래 바닥에서 한번 거래가 나왔고 또 거래 없이 눌림 이후에 슬금슬금 또 21선 이탈하지 않고 만들어 놓는 움직임 차트 관점에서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도 또 빈대 관련한 이슈로 또 움직임이 나오면서 또 한번 장중에 306 딱 터치하러 가는 움직임이 보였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또 아미노로직스 이런 종목도 바닥에서 우선 거래가 나왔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또 뭐 이제 쿠팡 물류센터에서 빈대 또 이런 뉴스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시장이 어렵거나 한다라면 이 종목들이 조금 더 또 상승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또 지수가 상승을 하고 또 2차전지 만약에 또 반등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진다라면 또 이런 종목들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또 비중 많이 싣지 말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폐렴 관련해서 우선 국제약품이 장중에 강하게 슈팅을 보여줬고요. 이 종목도 한 24% 앞서 고점에 6,000원 이런 자리 부근까지 올라왔지만 윗꼬리를 남기면서 내려오고요. 또 신신제약도 마찬가지 장중에 한번 슈팅을 줬었던 종목 종가로도 8% 상승을 하면서 아직 21선 이탈하지 않고 마감을 했습니다. 36일선 우리 또 반등 반원 자리에서 좀 슈팅을 줬었던 종목인데 다시 한번 앞서 고점 이런 자리 올라오는지도 내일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위더스 제약도 장중에 올라오긴 했지만 또 이때 이제 고점이었었던 앞서 고점에 720선 자리까지 터치한 이후에 다시 마이너스권까지 내려왔었던 이런 종목. 그다음에 이런 폐렴 관련한 종목들 움직일 때 전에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름이 <laughs> 생각이 안 났었던 멕아이씨에스, 자, 이 종목도 강하게 바닥에서부터 상한가 올라갔었던 종목이 무봉으로 내려왔었죠. 자, 눌러놓고 21선 거래 없이 이탈하지 않고 있었던 움직임에서 오늘 다시 거래가 늘면서 강하게 장중에 한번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폐렴 관련한 종목들도 흐름 계속 잘 체크를 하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뭐 한동훈 관련한 종목들이 또 강하게 상승을 했죠. 지금 이제 장관 내려놓고 이제 다음 이제 출마, 이제 총선 출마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주목을 받으면서 관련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자, 우선 체시스, 저는 이제 처음에 오파스넷을 봤거든요. 오파스넷이 거래가 들어오면서 좀 움직임, 이때 지금 양봉으로 올라오는 요때 좀 체크를 하면서 같이 의견을 드렸었는데 강하게 상승을 했고, 자, 우선 이런 17,000원 요때 이제 넘지 못했었던 가격, 시가가 높은 이후에 음봉으로 다 때려놨었던 자리죠. 자, 우선 오늘 그 자리도 종가로 넘지는 못했는데 과연 여기서 올라서는지 여부를 잘 봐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잠깐 봤었던 체시스. 체시스는 요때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보던 위치에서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우리 그때 이제 또 이때 좀 상승을 같이 또 추가적으로 하나 했는데 그때 좀 외국인 매도세 요때 이제 훅 던져버렸죠. 그러면서 음봉으로 내려왔고 요때 또 다시 한번 반등을 주나 했는데 음봉으로 다시 내려놓고, 그래서 요 종목이 움직임이 쉽지 않다 싶어갖고 계속 흐름만 보고 있었던데 오늘 또 거래가 터지면서 21% 넘는 상승으로 요 종목도 딱 자리 지금 19,000원, 아니 1,900원 지금 요 자리 앞까지 올려놨죠. 자, 요 자리를 또 올라서는지도 봐야 되는 이런 위치에 와 있고요. 자, 노을도 오늘 간만에 또 거래가 터지면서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강하게 상승. 자, 여기 36일선까지 오고 요때 이제 지지됐었던 자리가 지금 오늘 저항인 자리인데 요 자리를 넘어서는지, 자, 5,250원 이런 자리를 내일 돌파하는지 여부 봐야 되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태양금속도 오늘 오랜만에 좀 상승을 하지만 이 종목도 아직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 또 지금 최근에 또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이탈한 부분, 그리고 또 올라오더라도 이 종목은 이런 3,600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멈칫하겠죠. 그래서 좀 강했던 종목들 중심으로 먼저 체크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서 홍정욱 관련한 종목이 오늘 장중에 한번 또 슈팅을 주는 움직임 한 6% 상승을 한 이후에 또 윗꼬리를 남기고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기술적으로 또 이런 자리 1,100원 우선 이탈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바로 다시 자리를 살려놓을지 아니면 조금 더 내려오는 흐름이 보여질지 내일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준석 관련한 종목도 오늘 장중에 역시나 한번 슈팅을 주면서 종목도 장중에 한 15% 상승하는 움직임, 그리고 여기 306 자리 또 이런 481선 기준으로 봤었던 종목 우상향 잘 올라왔었던 이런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준석 관련한 종목도 계속 뉴스 잘 보시면서 체크하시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국민의힘 계속 좀 지켜보면서 뭐 신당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응되시는 분들 장중에 잘 체크를 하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오세훈 관련한 종목도 자, 기술적으로 밀리지 않죠. 자, 우리가 요때도 계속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앞서 고점을 지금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지금 7,100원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지 오늘도 아랫꼬리를 달면서 살려놓는데 이런 또 관련한 종목들, 그리고 오늘 조국 관련한 종목도 같이 또 이런 정치인물 테마주가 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좀 올라섰고요. 오늘 또 아랫꼬리를 달면서 종가로 6% 상승하는 움직임에 내일도 같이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죠. 그 외에 또 이재명 관련한 종목들도 뭐 자리를 이탈하거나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우선 잘 지켜주고 있죠. 뭐 최근에 지수 움직임 대비해서 물론 또 어제 강하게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올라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닌데 밀릴 때 우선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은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지금 12,000원 또 이런 장기 평선 700, 481선 뭐 21선 이런 같이 있는 12,000원은 지켜주는 게 좀 중요한 위치에 있으면서 동신건설은 살짝 지금 아슬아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때도 36일선에서는 강하게 반등을 주긴 했는데 이 자리에서 좀 방향을 위로 잡아서 다시 자리를 지켜주는지 봐야 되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화장품 관련해서는 우리 좀 끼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었죠. 근데 청담 글로벌이 오늘 장중에 한 8% 정도 올라온 이후에 다시 마이너스로 좀 내려오는 아쉬운 흐름이 보여줬고요. 그 외에 뭐 마녀공장 우선 자리를 지켜주는 플러스 3%, 자, 이제 말씀드린 61선 올라오는데 내일도 흐름 봐야죠. 그 다음에 뷰티스킨도 오늘 밀리지 않고 2.5% 우선 강보합 마감 흐름에 지금 광군제 앞두고 이번 주에 저는 입꼬리가 있더라도 한 번 <laughs> 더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위에서 고점에서도 강하게 상승을 하는 잘 치고 가는 종목들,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이 있죠. 뭐 VT 계속 말씀드리지만 앞서 고점 아직 넘지는 못했지만 계속 도전하고 있고요. 자, 코스메카 코리아도 오늘 15% 상승을 하면서 지금 앞서 고점 자리까지 붙여놓는 종목, 그 다음에 잉글우드랩도 오늘 좀 거래가 나오면서 오늘 갭 뜨면서 시작을 했고요. 앞서 고점 부근에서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 그 다음에 클리오도 오늘 종가로 5.3% 상승을 하면서 종가로는 고가로 마감을 했죠. 신고가 마감을 한 종목입니다. 그 외에 아모레퍼시픽도 여기 가격 체크해놨었던 자리, 그리고 481선 내려오는 중요한 자리에서 어제 올라섰거든요. 오늘도 밀리지 않고 잘 마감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줬고, 또 306 돌파하고 계속 거래가 나오면서도 안착하지 못했었던 코리아나도 오늘 고개를 드는 7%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한국화장품 제조도 마찬가지 차트 움직임에서 오늘 고개를 드는 이런 종목들이 조금 더 한번 힘을 내려나 이런 같이 좀 묶어서 보려고 하는 종목들이고요. 자, 그리고 STO, 그리고 이제 코인 관련한 종목들로 우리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갤럭시아 머니트리 어제 306 자리 종가로 이탈하지 않고 살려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가 밀리지 않고 시작을 하면서 강하게 슈팅을 줬지만, 자, 역시나 또 장기 평선 위에 있죠. 481선, 720선 같이 또 중요한 저항 자리다 보니까 그 자리까지 슈팅 오늘 장중에 한 17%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고요. 항상 이런 저항 자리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욕심내시고 꼭 조금이라도 비중을 줄여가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꼭 줄 때 챙겨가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왜냐면 저도 이제 아까 봤었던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도 오늘 13% 상승을 하잖아요. 또 좀 이럴 때 기회다 싶어서 또 최근에 또 모아놨었던 건 이제 단가는 계속 좀 높아가지만 또 줄 때 챙기고 또 내려올 때 조금씩 또 비중 높여가고 이런 부분들은 또 본인이 유심히 보는 종목들은 꼭 비중 조절하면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도 우선 306짜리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이 보여주고요. 자, 위지트도 다시 306 올라오는 이런 타이밍 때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다날도 오늘 또 다날은 어제 강하게 상승을 했죠. 이미 강하게 상승을 했고 또 음봉으로 오늘 거래가 없지만 내려놓는 이런 움직임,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좀 끌고 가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줄 때 챙겨가면서 좀 대응되시는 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메이드가 오늘 종가로 306 이탈하는 듯 이런 4% 마이너스 하락을 했는데, 자, 시간에서 먼저 실적 이런 뉴스와 함께 또 시간에서는 상승을 하고요. 다시 한번 내일 306짜리 살려놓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오늘 까나리아 바이오가 오늘 또 강하게 한번 좀 움직임이 나왔어요. 자, 21선 넘지는 못했지만 거래량 늘면서 9% 상승. 자, 내일 돌파하는지 봐야 되는데 카나리아 바이오와 함께 오늘 오히려 세종메디칼이 거래가 나오면서 좀 21선 돌파하고 강하게 상승을 했죠. 자, 요 자리 지금 요때도 못 넘었었는데 오늘 또 종가로는 안착하지 못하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 이게 91선 제가 잘 보지는 않는데 요 종목도 내일 한번 올라서는지 보고 있는 이런 종목. 그 외에 또 기술적으로 보고 있는 자리에서 자, UTI 어제 종가로 앞서 고점 자리를 올라서서 이탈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하게 상승을 하는 6.4% 상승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MFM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오늘 윗꼬리 없이 종가로 앞서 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움직임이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이번 주에 들어서도 거래량 늘면서 강하게 오늘 20% 상승을 하고, 자, 2,300원 이탈하지 않고 또 상승을 하는지 잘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HD 현대일렉트릭이 참 추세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시장 주춤하고 밀리는 상황에서도 오늘 또 강하게 뭐 또 자리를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이 종목도 이런 앞서 고점 자리 부근, 자, 내일도 한번 방향을 위로 잡는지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뭐 이제 석유, 뭐 이제 가스 이런 종목들이 아직 분위기가 좋지는 않습니다만 기술적으로는 우선 대한유화는 조금 보고 있어요. 우선 뭐 오늘도 뭐 흥구나 뭐 한국석유나 다른 가스 이런 종목들이 좀 음봉으로 밀려 내려오긴 했는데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술적으로 또 306 돌파하면서 481선을 거래가 나오면서 강하게 올라섰고, 우선 또 15만원 이런 자리를 이탈해주면서 오늘 좀 방향을 이렇게 잡는 움직임에 이런 종목도 그래서 장중에 거래가 많이 터지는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호가창 보면서 잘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말씀드렸던 우양 여기 306 이탈하지 않고 잘 올라오는 움직임에 우선 61선 이탈하지 않고 오늘 도지로 마감을 하는데 내일도 한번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하고요. 자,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금 TCC스틸과 같이 보고 있는데 TCC스틸 살짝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10% 하락을 하면서 제가 여기 36일선 이탈하지 않는지 보자라고 했는데, 아, 여기 12만원을 깨고 내려오나 싶었는데 와, 마이너스 10%에서 거의 약보합권까지 계속 아래꼬리를 달고 쭉 올려놨는데 과연 이런 13만 5천원 요 자리를 넘어서는지 궁금한 이런 종목이고요. 자, 넥스트칩도 추세가 좋아요. 오늘 21선 안착하는 4.6% 상승 움직임과 함께 칩스앤미디어도 우상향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크게 올라오진 않는데 계속 찔끔찔끔 올라오면서 5일선 이탈하지 않고 있고요. 요 종목도 4만 1,000원, 이런 4만 1,000원 이런 자리가 중요한 저항 자리죠. 과연 요 자리를 돌파할런지 아니면 맞고 이번에도 내려올지 잘 봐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펩트론도 뉴스와 함께 오늘 거래가 나오고 장중에 20% 넘는 26% 넘는 상승으로 61선 터치하는 움직임이 보여졌죠. 자, 이 종목도 33만 5천원 이런 자리를 또 내일 방향을 위로 잡는지도 봐야 되는 이런 종목이고요. 에코플라스틱도 61선 이런 자리를 아래로 지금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계속 흐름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금 306 자리에서 기준으로 어제 또 시가 플러스 그리고 그 지난주 종가 마감 계속 말씀드렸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또 음봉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거래가 없어요. 거래가 없는 움직임에서 좀 다시 눌려주는지 아니면 다시 내일 종가로 안착을 하는지 봐야 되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한국앤컴퍼니 위 306 돌파하고 장대 양봉으로 앞서 고점 돌파한 이후에 우선 추세 계속 확인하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HDC 현대산업개발 종가로 오늘 또 5일선 이제 오늘은 깨나보다 싶었는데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5일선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를 보면서 계속 추세 살펴보는 종목이고요. 이 자리를 거래가 터지면서 양봉으로 올라선 이후 흐름 계속 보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HDC 현대 EP 같은 경우에도 계속 저항으로 넘지 못했었던 이런 자리를 계속 저점 높여가면서 올라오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지고요. 이때도 이제 306 저항이었었고 돌파하고 이탈하지 않고 지지해주면서 좀 우상향 올라왔었던 이런 종목입니다. 얘네들도 뭐 강하게 장대양봉을 빵빵 뽑아내는 이런 종목들은 아닌데 우선 또 오늘 지수 어려울 때 또 장기 평선을 돌파한 것에 좀 의미 두면서 보고 있고요. 그러면 뭐 DLENC도 마찬가지죠. 306 돌파하고 나서 어제 오늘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흐름과 함께 이런 건설 종목들이 또 장기 평선 돌파하면서 좀 우상향 추세 만들어 나가는지 계속 또 같이 관찰을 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메세이상도 마찬가지. 이때 이제 306 살짝 올라오는 듯 했지만 요 자리 지켜주는지 보면서 우상향 또 5일선 이탈하지 않고 저점 높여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 뭐 하루 이틀 안 봤다라고 해서 추세 꺾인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급등한 종목들 먼저 체크하고 하다 보니까 좀 우선순위에 빠져 있지만 우선 또 기관이 며칠 잠깐 쉬었어요. 지난주에 잠깐 쉬었어요. 매수를 잠깐 쉬었죠. 이때 26,000주 매일 평균 26,000주, 그 다음에 다시 또 점프해서 5만 주씩 사다가 지난주에 또 언제 매수를 안 하나 싶었는데 어제 오늘 다시 이제 5만 주 오늘 챙겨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481선까지 저점 높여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관심 있게 잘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오늘 좀 장중에 접근을 했었던 종목은 케일럼입니다. 이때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한번 올라왔고요. 자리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에서 또 지수 아침에 밀릴 때 이런 또 장기 평선 이탈하지 않고 자리를 살려놓는 움직임에서 잘 체크를 하고 또 분봉 또 이제 밀리지 않고 저점 높여가면서 잘 마감을 했습니다.
과연 내려오는 481선과 앞서 고점의 3750원을 돌파하는지 여부 내일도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또 눌림 자리에서 또 내일 마찬가지 체크하면서 이런 종목들 좀 아까 케일럼처럼 다시 한번 지지되는지를 확인하고 거래량 늘면서 방향을 위로 잡는 이런 타이밍이 나오는지 눌림 자리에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고요. 자, MC넥스 같은 경우에도 어제 306 종가로 붙여놨는데 오늘 아래꼬리 달면서 이탈하지 않고 살짝 붙여놨죠. 자, 마찬가지 관점입니다. 지수가 밀리고 어려울 때 또 중요한 자리에 살려놨기 때문에 내일도 시가와 함께 보려고 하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NK맥스도 마찬가지 관점으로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닥에서 거래는 강하게 들어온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솔고바이오는 오늘 장중에 좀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좀 윗꼬리가 있지만 워낙 좀 끼있게 움직이는 종목이면서 여기 306 안착하는지 여부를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맞고 밀려 내려왔고요. 자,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종가로 306 안착하는 타이밍이 나온다라면 워낙 좀 끼 있는 종목으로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동전주이기도 하고요. 올라오면 또 윗꼬리를 강하게 남기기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타 대응되시는 분들만 살짝 소량으로 좀 관심 가져볼 이런 종목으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3일CNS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윗꼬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종목도 계속 좀 저점 만들어 놓는 움직임에서 이 종목 살짝, 이 종목도 거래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살짝 오늘 잡아놓고 혹시 좀 추세를 만들어내는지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메디콕스도 좀 아까웠어요. 이때 이제 바닥에서 거래가 나오고 21선 이런 자리에서 한번 의견을 드렸었던 종목 같은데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또 61선 터치하는 윗꼬리가 있지만 종가 15% 상승하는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고, 자, 앤디포스 같은 경우에도 아래에서 우리 움직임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차트 줄여서 보면 내려오는 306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밀리지 않고 있죠. 자, 흐름 만들어내는지 이런 3,500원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 오늘 하루 쉬고 있지만 내일도 확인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셀리드도 마찬가지죠. 종가로 21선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도 거래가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선 종목이기 때문에 대한광통신도 만약에 오늘 이 종가로 내일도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를 체크를 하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네온테크 마찬가지 거래 나오고 밀리지 않고 약보합 자리 지켜주고 있습니다. 툴젠도 오늘 또 음봉으로 좀 밀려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 거래가 또 많이 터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라서 이 종목도 장중에 좀 끼있게 움직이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고 있는 종목, 그리고 코아스템 캐몬도 거래 들어오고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삼성출판사도 거래가 한번 상한가로 한번 올라가면서 한번 슈팅을 줬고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이런 방향을 돌려주는 흐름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리파인 같은 경우에도 이때 음봉으로 한번 좀 거래가 나오긴 했지만 다시 내려오면서 21선 오늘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에서 얘도 오늘 거래가 많지는 않았거든요. 거래가 많지는 않은데 시장 밀릴 때도 자리를 잘 지켜줘요. 그래서 뭐 또 부동산 다른 이런 뉴스가 나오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요 종목도 한번 흐름은 좀 체크를 해 보려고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또 앞에 고점 치고 가는 강한 종목들과 함께 바닥에서 흐름 나오면서 장중에 슈팅 나오는지도 체크하고 있는 종목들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도 대응 잘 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